안녕하세요. 말과 수달이 말과 수달이 말과 수달 수달입니다. 와, 제가 이 채널에 참가하게 된 이유는 제가 많이 안 됐습니다. 근데 추석 특집이니까 아무래도 인사를 해야겠죠? 추석 특집 일! 제가 절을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여러분 새해 복 이천이십육 년 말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제가 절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새해만큼 새해 설날인 만큼 여러분을 구, 구, 구독해주고 많이 봐주시고 댓글 해주시고 좋아요를 눌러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설날 특집으로 제, 저희가 이렇게 오게 되, 하게 됐습니다. 설날 특집으로 제가 동시에 절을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여러분 새, 이천이십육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꼭 새해 복 많이 받고 좋은 일이 생겨.